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라츄입니다. 다들 팔월달 잘 보내셨나요? 저는 팔월달 첫째 주, 둘째 주는 휴가고 셋째 주, 넷째 주는 냉방병에 걸려서 아파서 촬영을 못했어요. 그래서 팔월달에는 예산만 짜주고 그 결과를 촬영을 못했는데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면 팔월달에는 원래 교통비랑 용돈이랑 합쳐서 사십이만 오천 원으로 한 달을 살려고 했는데 그게 이제 팔월 십이일 기준으로 해서 사십이만 오천 원이었는데 결국엔 다 써서 잔액이 영 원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새로 구월이 됐으니까 구월달 예산을 짜주고 그리고 어 선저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그 전에 미리 음 우선은 구월 이상 급여에서 고정지출을 빼고 나니까 마이너스 십구만 원이 되더라고요. 근데 저번 달에 아프기도 하고 그리고 갑자기 생긴 어, 번개 모임비가 있어서 그 카드값이 좀 나갈 것 같아서 어, 우선 십구만 원이 마이너스일 것 같아서 음, 지금 금고에 원래 들어있던 현금 잔액에서 메꿔주도록 할게요. 어, 우선은 카드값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만 원, 삼만 원, 백만 원 해서 총 십구만 원 넣어주도록 할게요. 얘는 통장에 따로 입금해주도록 할게요. 또 십구만 원 하고 이제 두 번째로 이번 달 구월 예산 교통비. 이번 달에는 지금 영상 촬영하는 날짜가 구월 사일이고 이제 구월 오일이 넘어갔는데 어, 추석 껴가지고 이번 달에는 교통비가 생각보다 안 될 것 같아요. 우선 십삼 일 탈 것 같고 하루에 만 오천 원으로 잡아서 십오만 오천 원. 그다음에 이십팔 일 날 모임이 하나 있을 것 같아서 모임비는 십만 원 정도 잡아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번에 명절, 명절이 있어서 명절 선물로 선물 세트를 살 거라서 또 오만 원 이렇게 빼줘서 어, 이 세 가지가 한 삼십사만 오천 원은 무조건적으로 들어가고, 여기에서 이제 나머지 비용을 용돈으로 해서 빼주도록 할 건데, 우선은 오만 원짜리, 만 원짜리, 오천 원짜리, 천 원짜리 해서 오만 원 세 장, 십오만 원, 이십만 원, 오천 원짜리, 십이만 오천 원, 천 원짜리, 일곱 장, 칠천 원, 사십팔만 이천 원. 그래서 삼십사만 오천 원을 빼주면 십삼만 칠천 원이 남거든요. 이 십삼만 칠천 원 중에서 일부를 우선 먼저 선저축을 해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우선 매달 십만 원씩 모아주는 거 먼저 넣어줄게요. 십만 원, 삼만 칠천 원. 저희 이번 달 목표는 저번 달에 돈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최대한 돈을 안 쓰는 게 저희 목표예요. 우선은 천 원 중에 또 팔월 둘째 주 이후로 안 놔줬거든요. 그래서 셋째 주, 넷째 주 거 먼저 채워주도록 할게요. 오늘이 구월 사일 팔천 원, 구천 원이고 팔천 원, 구천 원, 만 칠천 원, 만 칠천 원. 음, 구월 사일 만 칠천 원, 이만 팔천 원에 만 칠천 원이니까 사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
오천 원 남았고, 그다음에 이만 원이 남았는데 이 이만 원은 예비비로 빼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총 아까 이만 원에서 총 삼십사만 오천 원, 삼십육만 오천 원 넣어주도록 할게요. 교통비 십구만 오천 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구만 오천 원. 구, 십구만 오천 원. 그리고 모임비에 십만 원. 오, 육, 칠, 팔, 사만, 오만, 십만. 아까 삼십육만 오천 원에서 십구만 오천 원 빼줬고, 식비 십만 원. 그리고 명절비는 쇼핑에서 뺄 거니까. 어? 근데 여기 돈을 안 뺀 게 있었어요. 얼마지? 아, 헉, 여기 아까 돈 안 뺀 게 있었어요. 이게 지금 이, 삼, 사만 이천 원. 일, 이, 삼, 사만 이천 원. 어머. 뭔가 꽁돈이 생긴 것 같아요. 사만 이천 원이 더 들어왔어요. 그러면 우선은 쇼핑비 오만 원 먼저 넣어주고, 이, 삼, 사, 오, 오만 원. 그리고 그럼 우선적으로 고정비 들어갈 건 다 넣어줬고, 아까 증액에 십 회차랑 십일 회차까지 하면 이번 주까지 딱 맞거든요. 그러면 이만 천 원 더 넣어줄게요. 뭔가 갑자기 꽁돈이 생긴 기분이에요. 바보처럼 안 뺀 거긴 하지만 원, 응? 이만 천 원. 그러면 사만 천 원이 남거든요. 사만 천 원은 어, 우선은 일 케이짜리 하나 채워줄게요. 만 오천 원 채워주고 오 케이짜리를 네 개 채워줄게요. 그럼 한 줄이 완성됐죠. 일, 삼, 사, 오. 그래도 이렇게 선저축을 미리 해줘야지 조금 돈을 덜 쓰는 것 같아요. 오바를 최대한 그래도 안 하려고 하는데 오바가 되기도 하고, 근데 어떻게든 지금 메꾸고 메꾸고 메꿔서 아직까지 마이너스는 안 되고 있어요. 그러면 이게 이만 원이 남아있거든요. 만 원, 이만 원. 그러면 이 이만 원은 비상금에 넣어주고, 우선은 이번 달 예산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남은 잔액이 있으면 계속 다음 주로 이월을 시켜서 최대한 마지막 주에 남길 수 있으면 남겨오고, 그러면 정말 성공이고, 그냥 지금 오늘 짠 예산에서 그냥 딱 빵원 딱 맞춰서 쓰면 그것 또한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삼십사만 오천 원에서 아까 그 이만 원 거기다가 아까 사만 칠천 원 들어있던 거 해서 총 사십일만 이천 원이 이번 달 예산이에요. 이 돈이 교통비 플러스 용돈 해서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이만, 사십일만 이천 원. 그리고 어, 제가 영상을 자주 못 올렸는데 뭔가 알고리즘을 탔는지 그래도 영상을 꽤 많은 분들이 보, 봐주셨더라고요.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구독자분들도 늘어나고, 그래서 항상 어리버리하고 좀 두서가 없지만 그래도 예쁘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